뭐야, 다 내려오네?
아이.
온다.
아이.
같이 일해보겠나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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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치, 리치, 리치.
깔끔해.
아이, 진짜 치사하네.
이쪽에 뭔가 있어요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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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질풍 빼기! <laughs>
Oh, shit!
나이스.
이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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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글.
반격. 뒤로 반격.
왜 이렇게 딱딱해, 이거?
아, 그니까? 나 피 좀 깔 줄 알았는데. 생각보다 보급달 딜이 별로 안 들어갔네.
방인가, 얘?
방이 그리겠지? 요즘 방이 많이 하잖아.
어, 나도 아니고.
<laughs> 아니, 그럼 왜 물어본 거야? <laughs> 알고 있으면서 물어본 거잖아.
아야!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야, 그래, 자네, 그래, 방이 그래도 잘 깐다, 확실히.
나이스!
나이스. 옹, 나이스.
건곤청기.
으시아 농, 페이크였지롱.
같이 일해보겠나?
자본
결착을
잊지 마라, 내 시즌1 주캐는 다무였다.
그 레나 아니야?
아, 레나였는데 다무로 갈아탔어, 예전에.
<laughs> 씨.
<laughs> 아, 완전 초창기 때 레나이긴 했었어.
그러니까 나도 레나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.
훌륭해져요.
어, 다 죽어.
질풍빼기! 보름달배기, 아.
멋쟁이 콤보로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.
이 정도면 괜찮구나.
왕멋쟁이 다무. 아, 장작 안 맞았다.
어? 아, 자기 돌아가지 그냥.
응.
배달. 아이고.
야, 이거 좀만 빨리 오지, 씨.
저와 함께 하시겠어요?
물기를 쏟아서. 아이.
애들 왜 오른쪽으로 다 도망가? 컷.
꺼져. 뭐야 이거. 헬레나 왜 이렇게 치나?
다 가시고. 요새 악어 때 노동교 말고 또 뭐 있지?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. 독도메탈하고 또 뭐 있지? 그 신라 장군 루시퍼하고.
시장으로. 아, 진짜
나는 왜 바보같이 거기서 심한도로 들었을까? 1공백이.
일해보겠나? 강해져서 돌아와.
잘한다. 오늘 전체적으로 다 잘해.
이사벨 잘하는데? 내 거가 근데 처음에 샀을 때 극소량 입고 조기 품절 예상 딱 이렇게 써있었거든. 그니까 이거 아무튼 이거 여기 거야, 여기 거.
어, 알아, 알아. 나도 거기 거 썼었어. 지금도 그건가, 거기.
뭐, 어.
아, 뺏겼다. 아이고. 죽여버려, 그냥. 버프냐, 뭐냐? 아, 공지였구나. 물어도 되잖아. 아, 진짜 내가 물 거라고.
아, 이걸 보고 있다.
아, 치사하다, 진짜. 아.
샬롯이 이제 은근 자꾸 팅커 너한테만 박는 것 같다.
좀 튀자.
뛸 수 있냐?
어, 다행이다. 아, 근데 진짜 너무 치사하다. 잡아야 되는데?
싸울만해. 싸워, 싸워, 싸워. 이걸 들어오는 거 내가 본다. 이걸 견제 좀 해줄래?
어, 내가 이글 견제해주고 있어, 그래서. 다 뺀다. 아, 다 도망갔네. 아이고.
뒤에 옆에 헬레나. 아, 샤로 또 굶먹을 것 같은데 나.
돌아온다.
뒤에 이글.
나이스.
내가 봐줘야겠다.
징각. 오.
아,
<laughs>
허공 답보 실패.
지금 CGPR <laughs> 새로운 인력 구하는 것 같던데.
게임을 미리 풀어놓고
사펑 때문에 지금 이미지 떡락해가지고 사람이 올란가 모르겠다 그래.
아, 너무 아픈데? 잠깐만.
할 수 있냐?
뺐다. 와.
쫓아온다. 이걸 쫓아온다. 야, 리첼 벤다. 싸워 싸워. 탱크 없어. 헬레나 컷.
어우, 힘들어. 씨.
드니스밖에 없어 딜러. 싸워 싸워. 다 싸울만해.
야, 도망간다, 도망간다, 저거.
싸워.
아, 진짜 밝은 버프 때문에 살았어, 나.
나이스.
밝은 버프 피 차잖아.
눈을 뗄 수가 없네요.
피뻥 되잖아. 그것 때문에 살았어, 와.